សួស្តីលោកគ្រូអ្នកគ្រូទាំងអស់គ្នា 예, 안녕하세요. 기초회화 일, 칠과 물건 사람 찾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ទូរស័ព្ទនៅក្នុងឡាន. 그래서 물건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주변에 있는지, 아니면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위에 있는지. 자, 요 표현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ឃើញហើយ. 그쵸? 이제 물건이 어느 위치에 있어서 그 우리가 그쪽으로 가서 그 위치에 갔을 때 물건을 찾았다라고 할 때 ឃើញហើយ. 자, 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មានការអី, មានការអី. 자, 무슨 일이십니까? 라는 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이제 방향입니다. 방향은 ខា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ខាង 자체는 어느 쪽입니다. 물론 방향이란 뜻도 되고요. 자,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មុខ입니다. មុខ. មុខ은 얼굴입니다. 얼굴이기 때문에 앞쪽에 있죠. 그래서 앞입니다. នៅមុខ. 그래서 នៅ를 쓰시면은 នៅ는 장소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នៅ를 쓰셔서 នៅមុខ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ខាង입니다. ខាង. នៅខាងមុខ 이렇게 되겠죠? 예, 앞쪽. 그래서 이건 한쪽으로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ខាងមុខ 하면은 앞쪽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보시면 ក្នុង이 있습니다. ក្នុង은 안입니다. 안. 그래서 뭐 어디 어디 안. 그래서 ក្នុងបន្ទប់ ក្នុងឡាន. 자, 이렇게 있죠. 뭐뭐 안에. 그 다음에 ក្នុងហោប៉ៅ 예, 주머니 안에. 자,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ទីបួន에 보시면 아, 요 ក្នុង에도 ខាងក្នុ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이라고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ក្បែរ ក្បែរ. 자, ក្បែរ 보시면요. 주변입니다. 자, 주변인데 사실 생각해보면 주변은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으니까 ខាងក្បែរ라고 쓰기가 예, 너무 어색하죠. 그렇죠? 그래서 ក្បែរ는 ខាង을 쓰지 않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ក្បែរ 주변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을 봤을 때 백팔십, 이게 삼백육십 도로 쭉 내 주변에 그걸 ក្បែរ라고 하시면 됩니다. 내 주변에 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លើ가 있습니다. លើ. លើ 같은 경우에 뭐뭐 위에입니다. 뭐뭐 위에이기 때문에 어디 어디 위에. 그래서 어, 대표적인 뭐 책상 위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លើ លើ 어떻게 될까요? លើតុ 이렇게 되겠죠. លើតុ. 어, 여기 보시면 ខាង 같은 경우에 다 붙일 수 있지만 ក្បែរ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쪽이 아니니까 예, 그렇죠. 요것만 제외하시고 나머지는 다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ខាងមុខ ខាងក្នុង ខាងលើ ខាងឆ្វេង ខាងស្ដាំ. 자, 되셨겠죠? 어머, 문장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ខាងមុខ នៅមុខផ្ទះមានឡាន 이렇게 하네요. 자, 그러면 នៅមុខ이니까 នៅខាងមុខ 하셔야 돼요. នៅមុខផ្ទះ 여기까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 មាន 있습니다. ឡាន. 그래서 집 앞에 차가 있습니다. 되셨겠죠? 두 번째 ខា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អ្នកប្រើខាងស្ដាំដៃ 이렇게 되네요. ប្រើ ប្រើ 예, 사용하다입니다. 사용하다. 그래서 រ가 살짝 들어가죠. 그래서 អ្នកប្រើខាងស្ដាំដៃ. 그러면은 여기서 អ្នក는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좋냐면요. 뭐뭐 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자이니까 អ្នក 하는 អ្នក 뒤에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죠. 하는 자이니까 동사가 아, 동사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ប្រើ 사용하는 자가 되겠죠. 그런데 사용하는데 뭘 사용하죠? 예, 그렇죠. 한쪽 팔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잡이가 되겠죠. 오른손잡이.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띠바이 보시면 ក្នុងឡាន이 있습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មានឆ្មា, 자, មាន 있습니다. ឆ្មា 어디에? នៅក្នុងផ្ទះ. 자, 그렇죠. នៅក្នុងផ្ទះ 했으니까 ខាងក្នុង 되죠? 어, 집 쪽, 안쪽에 있겠죠? 그 다음에 ផ្ទះ. 자, 우리 집 안에 뭐가 있, 있는 거죠? 예, ឆ្មា. ឆ្មា 뭐였죠? 예, 고양이입니다. 고양이. 그 다음에 ក្បែរ 한번 문장 보겠습니다. នៅក្បែរផ្ទះ. ក្បែរ, ក្បែរ가 주변에요. ផ្ទះខ្ញុំ. 아, 내 집이죠. 내 집 주변에 뭐가 있다는 거죠? 여기 동사 보이시나요? 동사. 아니, 그렇죠. 뭐가 있죠? ហាងកាហ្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នៅក្បែរផ្ទះខ្ញុំមានហាងកាហ្វេ. 자, 그러면은 선생님들 이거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부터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써볼게요. 첫 번째, 그래서 មានហាងកាហ្វេនៅក្បែរផ្ទះខ្ញុំ 될까요? 아, 될까요? 네, 됩니다. 요 앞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មានហាងកាហ្វេ, 카페가 있습니다. នៅក្បែរផ្ទះខ្ញុំ 되셨겠죠? 자, 그러면은 이 카페에다가 플러스 뒤에 이름을 붙이시면 됩니다. 가장 유명한 예, 카페가 내 주변에 있거나 그럴 때 그렇게 쓰셔서 위치를 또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 លើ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មានលុយ입니다. មានលុយ 있습니다. 어디에요? នៅលើថ្នាល ថ្នាល ថ្នាល 같은 경우에 선반입니다. 선반, 뭐 장식장 같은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មានលុយនៅលើថ្នាល. 여기 보시면은 위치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쪽으로 얘기할 때는 ខាង을 붙여서 예, 표시하시면 되겠습니다. ក្នុង ខាងក្នុង, 그 다음에 ខាងក្បែរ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ខាងលើ 되셨죠. ខាងស្ដាំ ខាងឆ្វេង. 이번에는요, ក្រោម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ក្រោម은 아래입니다. ក្រោម 되셨죠? 그 다음에 칠 번에 보시면 ពាក់កណ្ដាល. 자, 이렇게 ពាក់កណ្ដាល 같은 건 중앙입니다. 중앙, 중앙. 예를 들어서 어떤 거에 있어서의 중앙이 되겠죠. 자, 그런 걸 이걸 반을 한번 나눠볼까요? 자, 그렇죠. 이렇게 딱 반을 나눴습니다. 이게 바로 ពាក់កណ្ដាល이 되겠습니다. 날짜로 있습니다. 날짜가 쭉 있어요. 그렇죠? 뭐 사 주 정도 쭉 있다. 그럼 ពាក់កណ្ដាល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 주, 삼 주 이렇게 되는 거를 ពាក់កណ្ដាល로 하겠죠. 빵이 이렇게 있습니다. 빵이 쭉 있습니다. 자, ពាក់កណ្ដាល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반을 나눴을 때 한쪽이 바로 ពាក់កណ្ដាល이 되겠습니다. 되셨겠죠? 자, 그 다음에 어, នៅ는 어디 어디 에입니다. 그 다음에 ក្រោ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ក្រោយ는 뭐뭐 뒤에입니다. 뒤에 뭐가 있습니다 라고 할 때 ក្រោយ. 그 다음에 ជិត 가까이에. 가까이 같은 경우에는 왼쪽이 될지 오른쪽이 될지는 모릅니다. 앞쪽이 될지 뒤쪽이 될지. 아까 ក្បែរ를 쓰시면은 주변이라는 것이 되겠지만 ជិត 같은 경우에 가까이인데 솔직히 말해서 ជិត 같은 경우 얘기할 때 정확하게 조금 얘기를 한다면 ខាងស្ដាំ ខាងឆ្វេង 그 다음에 ខាងលិច 어, 이제 동서남북으로 이제 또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우리 선생님들 요거 알아야 될 거, 기본적으로 알, 알아야 될 것들이 방향은 바로 이런 겁니다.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ក្រោម. នៅក្រោម이죠. នៅក្រោម이니까 여기 보시면 똑 있습니다. 예, 책상을 얘기할 때 발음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렇죠. 위로 딱 올라가셔야 되죠. នៅក្រោមតុមានស្បែកជើង. 책상 밑에 뭐가 있는 거죠? 예, 신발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នៅពាក់កណ្ដាល. 아, 여기까지 이제 ពាក់កណ្ដាល이니까 중앙이구나, 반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옆에 보시면 មានផ្កាផោង이 됐네요. មាន 있습니다. ផ្កាផោង인데 화분입니다. 그러니까 중앙에 뭐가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그렇죠. 화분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នៅពាក់កណ្ដាល.
자, 그 다음에 នៅ 한번 보겠습니다. នៅ에서 នៅលើតុមានលុយ입니다. 요게 선생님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두다라고 할 수가 없겠죠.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លើ라는 것이 정확하게 어느 방향을 또 제시를 하니까 당연히 여기서 어, 위에 두다라고 같이 동사가 이렇게 붙어버리진 않죠. 어디 어디에 두다라고는 앞쪽에 붙겠죠. 자, 그러니까 뒤에 លើ는 어, លើ 뒤에 오는 거는 명사가 되겠으니까 떡이 되겠죠. 그래서 នៅលើតុ. 자, 위에 책상 위에 뭐가 있다는 거죠? 어, 돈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홉 번째 보시면 ក្តារខៀន 있네요. ក្តារខៀន은 칠판입니다. 칠판이 지금 어디 있냐면요. 어, 칠판 어디 있어요? ក្តារខៀន ក្តារខៀន 어디 있어요? នៅក្រោយអ្នក 이렇게 되네요. 보통 អ្នក으로 있죠. 칠판은 바로 선생님 뒤에 좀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ក្តារខៀននៅក្រោយអ្នក ក្តារខៀននៅក្រោយអ្នក 당신 뒤에 당신 뒤에 ក្តារខៀន이 있네요. 라고 얘기합니다. 십 번 볼게요. ផ្ទះខ្ញុំ입니다. 내 집입니다. 어디에 있어요? នៅជិតផ្សារធំថ្មី. 예, 센트럴 마켓이라고 하는 굉장히 큰 재래시장 있죠. 그게 바로 ធំថ្មី. 보통 물건은 오르사이나 올람픽 내지는 오르사이. 자, 요곳에 가서 하는 게 아마 우리나라 동대문 시장 같은 역할을 하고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캄보디아에 있는 가장 큰 시장 중에 하나죠. 그래서 ធំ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장이 되겠죠. 자, 그래서 ផ្ទះខ្ញុំនៅជិតផ្សារទូ 어, 저, ថ្មី. 아, 죄송합니다. 저희 집이 ផ្សារទួលទំពូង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ផ្ទះខ្ញុំនៅជិតផ្សារទួលទំពូង. 자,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마, 저 고양이입니다. តើ 질문을 하겠다는 뜻이죠. តើ 치마 នៅឯណា. 어, 고양이 어디 있어요? 잘 보시면은 고양이 앞에 의자가 있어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질문의 대상이 누구죠? 치마, 고양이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할까요? 네, 치마를 먼저 얘기하시면 좋고요. 물론 뒤에 쓰셔도 되지만 자, 치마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치마 어디 있겠죠? នៅ가 당연히 នៅ가 들어가야 되죠. 예, 의자 뒤에 있으니까 នៅ 의자가 뭐였었죠? 그렇죠. កៅអី នៅក្រោយកៅអី 뒤에 있으니까요. នៅក្រោយកៅអី 저희가 이제 치마라고 이제 물어봤으니까 នៅក្រោយកៅអី 뒤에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어디 어디 에라는 말이 나오고요. 그렇죠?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តើ 치마 នៅឯណា. 오, 치마가 어디 의자 밑에 있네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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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자, 그게 뭐였었죠? 그쵸. ក្រោម입니다. 그럼 우리 선생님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치마 នៅក្រោមកៅអី 치마 នៅក្រោមកៅអី. 자, 이번에는요. តើ 치마 នៅឯណា라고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예, 그쵸. 가까이에 있으니까 ជិត을 쓸 수가 있겠죠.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ក្បែរ를 쓸 수가 있습니다. ក្បែរ 주변이니까요. 의자 주변에 있으니까 ក្បែរ를 쓸 수가 있겠고요. 또 뭘 쓸 수 있을까요? 그렇죠. ខាង을 써서 ខាងស្ដាំ ខាងឆ្វេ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ខាងស្ដាំ ខាងឆ្វេង은 참 보는 위치에 따라서도 약간 틀릴 수 있습니다. 부정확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ជិត하고 ក្បែរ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는데요. 저는 이렇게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តើឆ្មានៅឯណា라고 했을 때 치마가 대상이니까 ឆ្មានៅជិតកៅអី ឆ្មានៅក្បែរកៅអី. 자, 이렇게 되겠죠. ឆ្មានៅនៅក្បែរជិត 내지는 កៅអី. 자, 이렇게 썼네요. 제 보는 입장에서는요. 지금 치마는 의자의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ឆ្មានៅខាងស្ដាំកៅអី. 자, 이렇게 되겠죠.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តើឆ្មានៅឯណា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치마가 의자 앞쪽에 있네요. 앞이 뭐였었죠? 아, 그렇죠. 목이었었죠. 목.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할까요? 우리 선생님들? ឆ្មានៅមុខកៅអី. 자, 되시겠죠. 자, 그러면 ឆ្មានៅមុខកៅអី 되셨나요? តើឆ្មានៅឯណា. 자, 질문이 왔습니다. 지금 치마가 지금 어디 들어가 있죠? 예, 상자에 들어가 있, 있습니다. 상자는 주로 ប្រអប់로 하시면 참 좋습니다. ប្រអប់. 자, 그러면은 상자를 ប្រអប់이라고 했으니까 치마. 근데 잘 보세요. 지금 현재 위도 아니고 옆도 아니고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닙니다. 어디 있는 거죠? 그렇죠. ខាងក្នុង입니다. ក្នុង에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다. 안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ឆ្មានៅក្នុងប្រអប់ ឆ្មានៅក្នុងប្រអប់. 자, 이거 말고요. ប្រអប់ 같은 경우 뚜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뚜껑을 이렇게 안 덮어도 되는 것들도 ប្រអប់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물건을 싸야 됩니다. 그게 바로 កេស입니다. កេស, កេស, កេស인데 여기서 កេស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កេស. 자, 상자입니다. 자, 그래서 ឆ្មានៅក្នុងកេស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ឆ្មានៅក្នុងប្រអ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번에는요. 아이고, 치마가 지금 가운데 있네요. 가운데 저희 배웠죠? ពាក់កណ្ដាល라고 배웠죠. 예, 근데 이거 말고요. 또 다른 표현 한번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사이에 있다. 바로 사이란 뜻이겠죠. 사이 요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어, 중앙에 있으니까 ពាក់កណ្ដាល로 한번 해볼게요. ឆ្មានៅពាក់កណ្ដាលកៅអី. 자, 이렇게 됩니다. 사실 요거는 정확한 건 아닙니다. 캄보디아 사람으로 봤을 때 ឆ្មានៅពាក់កណ្ដាលកៅអី 하면은 조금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ឆ្មានៅពាក់កណ្ដាលកៅអីពីរ라고 하시면 됩니다. 요건 나중에 한번 배우고요. 지금은 ឆ្មានៅពាក់កណ្ដាលកៅអី 이렇게 보시고요. 이거보다 더 정확한 게 있습니다. 그림상으로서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게 바로 រវាង입니다. រវាង 어디 어디 사이에. 그러면은 ឆ្មានៅរវាងកៅអី 이렇게 하시면요. 오, 바로 의자 사이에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ពាក់កណ្ដាល은 뭐, 뭐가 될까요? 그게 중앙입니다. 가운데, 중앙, 가운데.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ឆ្មានៅពាក់កណ្ដាលកៅអី ឆ្មានៅរវាងកៅអី.
요번에는요, ឃើញហើយ라는 걸로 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얘기하기를 វណ្ណាឃើញបុប្ផាទេ 이렇게 물어봅니다. វណ្ណា ឃើញ는 보다, 눈에 인식하는 거죠. 어, 보파 봤어? ទេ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에 하셔도 되고 ទេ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វណ្ណាឃើញបុប្ផាទេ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វណ្ណា 보파 봤어요? 네, B가 얘기하기를 ថ្ងៃនេះខ្ញុំអត់ឃើញគាត់ទេ. 어, អត់ឃើញ이 អត់ឃើញ이 됐으니까 무슨 말일까요? 못 봤다는 뜻이죠. 오늘 못 봤다는 뜻이죠. 오늘 못 봤는데요? 그랬더니 A가 얘기하기를 បើ라고 나왔습니다. បើ, បើ 무슨 뜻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만약이란 뜻이 되겠네요. បើឃើញគាត់, 그죠? បើឃើញគាត់ 보게 된다면, 보면 이렇게 되겠죠? សូមប្រាប់ខ្ញុំ 나한테 말해줘라. 전달해달라는 거죠. ប្រាប់은 전달해달라라는 뜻이니까요. 자, សូមប្រាប់ខ្ញុំ 나한테 전달해달라. 근데 조금 있으니까 보파가 ចូលមក이죠. 예, 들어왔습니다. 자, 보파가 들어왔습니다. 어, 그랬을 때 보파가 어, 이제 봤어요. 보파가 봤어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បងឃើញគាត់ហើយ. 자, 이렇게 됩니다. 어, 이제 봤어요. 예, 보파 왔어요. 찾았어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ឃើញ អត់ឃើញ. 자, 그러면은 못 봤어요. ឃើញហើយ, 예, 봤어요. 왜 ហើយ가 들어갈까요? 아, ហើយ는 제가 몇 번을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씀드렸죠. 세 가지 기능 꼭 잊지 마세요. 그래야지 우리 선생님들이 이 ហើយ만 가지고도 그게 문법과 상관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나서 마침 동사 되겠죠. ឃើញគាត់ហើយ. 어, 봤네요. 찾았네요. 되겠죠. 예, 다시 한번. វណ្ណាឃើញបុប្ផាទេថ្ងៃនេះខ្ញុំអត់ឃើញគាត់ទេបើឃើញគាត់សូមប្រាប់ខ្ញុំបងឃើញគាត់ហើយ. 다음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មានការអី입니다. 주로 មានការអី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우리가 다른 곳에 방문했을 때 그쪽에서 무슨 일이신가요? 라고 묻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보시면 ជំរាបសួរ. 아, 오랜만에 ជំរាបសួរ가 나왔네요. 처음에 저희가 ជំរាបសួរ를 배웠죠. 우리 선생님들. 자, 그러면 한번 처음에 한번 돌아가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ជំរាបសួរ 할 때, 아, 말이 너무 어렵다. 그때부터 약간 조금 캄보디아가 아, 어려운가 라고 생각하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떠세요? 아, 그렇죠. ជំរាបសួរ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ជំរាបសួរ 합니다. ជំរាបសួរ는 늘 សំពះ가 들어가야 됩니다. ជំរាបសួរ 안녕하세요 합니다. 그랬더니 그쪽에서도 សំពះ 하면서 ចា ជំរាបសួរ 하고 받습니다. 그 다음에 មកមានការអី មក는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មក이랑 같은 뜻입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라고 했습니다. 왔어요. មានការអី 그게 무슨 일입니까? 라고 បង 상대방한테 딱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무슨 일이신가요? មកមានការអីបង មកមានការអីបង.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A가 얘기하기를 ខ្ញុំមានការ. 자, 아, 자, 얘기한대요. 나는 일로 왔습니다. 일이 있어요. ណាត់ជួប 만나려고. ណាត់은 약속이란 뜻이고 ជួប은 만나다란 뜻이거든요. 그러면 약속이나 만남이 되겠죠. 만나러 왔어요. 만남에 그 일이 있습니다. 만나는 게 일이에요. 그래서 ការណាត់ជួប입니다. 만나는 게 일입니다. 그게 있어서 왔습니다. ជាមួយថៅកែ ថៅកែ가 뭐냐면요. 바로 사장님입니다.
자영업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공장까지, 자, 요런 여기서 대표로 있으신 분을 우리 대표님이라고 얘기하면 좋죠. ប្រធាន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지만 보통 그냥 어, 소규모부터 큰 회사, 주식회사 아닌 이상 그냥 ថៅកែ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ថៅកែ를 전부 다 그냥 어떤 회사의 대표를 그냥 មេ라고 얘기합니다. 본인들은. 그래서 사장님이랑 약속이 있어서요. 이렇게 딱 얘기하면 그 일이 있어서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B가 얘기하기를 ចាំបន្តិច 약이 얘기하네요. ចាំបន្តិច 하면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បងសូមអង្គុយទីនេះ. 자, 그래서 요 상대방을 얘기하죠. បង이라고 이제 얘기합니다. សូមអង្គុយទីនេះ. 자, 여기 앉으세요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은 자, មានការអី라고 할 때 요 표현 이제 이제 많이 들리실 겁니다. 그래서 មានការអី 하시면 보통 이제 식당에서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요 표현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ជំរាបសួរ 자, ជំរាបសួរ មកមានការអីបង ខ្ញុំមានការណាត់ជួបជាមួយថៅកែ ចាំបន្តិច បងសូមអង្គុយទីនេះ 자, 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선생님들 អរគុណច្រើន សូមជម្រាបលា។